네, 안녕하세요. 비타입니다. 6월 4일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수준의 폭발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폭발을 잡으실 수 있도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들 내용을 간단하게 복기를 하면 리플 같은 경우는 장기간 동안 1차, 2차 매집 구간을 나누어서 진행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구간들이 각각 매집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이 하단의 누적 분포의 상승입니다. 이 누적 분포라는 것은 채널이 일정하게 형성되어 있는 구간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가격이 채널 안에서 머물고 있을 때 누적 분포가 상승을 한다는 뜻은 이 안에서 매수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바닥권에서 대량의 물량을 매집하는 고래들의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을 확률이 대단히 높아진다는 걸 뜻하는데요. 지금 이 1차 매집 구간에서도 누적 분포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2차 매집 구간에서도 누적 분포가 마찬가지로 상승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통해서 장기간 동안 현재 리플은 고래들의 매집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실제 데이터상으로도 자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의 매집이 24년도 올해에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바닥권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일어난 코인들을 살펴보시면 BNB 코인을 제외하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다음으로 바로 리플에서 바닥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의 주체가 바로 고래들이었다라는 부분까지 지난 영상들에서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 리플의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을 보게 되시면 하락 추세선이 견고하게 좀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하방 압력이 작용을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단기 상승이 나타날 확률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그 근거로 바로 펀딩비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화면 하단에 제가 펀딩비 차트를 띄워드리고 있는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0을 기준으로 해서 펀딩비가 0보다 위에 위치하게 되는 경우에는 현재 시장에는 매수 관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이고, 0보다 아래에 위치하면 매도 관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항상 이 시장의 원리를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향후 가격의 방향은 펀딩비와 반대로 가게 되는데, 자, 이 구간 보시면은 매도 보시는 분들이 많죠. 가격 상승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니까 매수 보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가격은 하락하죠. 가격이 하락하니까 매도 관점이 늘어났죠. 다시 상승합니다. 반대로 매수 관점이 많아졌기 때문에 가격은 하락을 하고, 여기서는 다시 매도 관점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졌다가 이제 펀딩비가 양수로 바뀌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더 높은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이 리플이 코인 역사에 기록적으로 남게 될 수준의 폭등을 기록하기까지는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바로 SEC와의 소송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이 SEC와의 소송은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 배후가 바로 미국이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의 나머지 부분에서는 SEC와의 소송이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전달을 해드리면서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가 추가적으로 재개될 수밖에 없는 근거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제가 당일 급등 코인을 매일 아침마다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렵다 보니까 큰 분석 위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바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날은 시장이 다 빠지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 매수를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도록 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 비중도 조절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께 제가 금전은 절대로 요구하지 않고요. 코인 종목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코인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차트로 돌아와서요. 먼저 리플과 SEC 간의 소송에서의 쟁점이 뭐죠? 바로 리플이 증권이냐 아니냐입니다. 만약 리플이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리플은 증권법의 규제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 소송은 SEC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지난 5월 23일에 엄청난 사건이 있었죠. 바로 미국 하원에서 금융혁신 및 기술법안이 통과가 됐는데 이 법안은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니고 상품으로 규정하도록 해서 SEC의 증권법의 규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조치해주는 법안입니다. 이 법안의 통과로 인해서 리플을 증권으로 규정하고자 하는 SEC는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된 상황인데요. 게다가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현재 트럼프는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의 미래가 미국에서 만들어지도록 하겠다면서 친암호화폐 노선을 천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SEC의 소송들은 기각될 것으로 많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것은 이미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5월 29일에 SEC발 데프트박스 소송이 기각이 됐죠. 그리고 법원은 SEC가 소송비를 지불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현재 전체 미국 인구의 20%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미 정치권은 이 SEC발 암호화폐 관련 소송들을 기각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외부적인 조건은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도 리플의 승리가 이루어지도록 이끌어주게 될 것이고 이는 역사적인 수준의 폭등을 리플이 기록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코인 시장의 상승 추세가 다시 재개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바로 유동성의 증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유동성이라는 건 자산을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통화 공급량 차트를 보게 되시면 20년도 코로나로 인해서 통화 공급량이 급증을 했고 그리고 23년도에도 통화 공급량이 바닥을 찍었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통화 공급량이 상승을 했던 이 두 번의 시기에서 비트코인 또한 이렇게 기록적인 수준의 상승 추세를 기록하게 됐고요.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재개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6월부터 미국 국채 월별 상환 한도가 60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로 감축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뜻은 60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를 뺀 350억 달러, 한화 약 47조 원에 해당하는 유동성이 6월을 기준으로 매월마다 시장에 풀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즉 매월마다 이제 이 47조 원이라는 엄청난 유동성이 시장에 공급되면서 이는 통화 공급량의 추가적인 증가를 일으킬 것이고 필연적인 코인 시장의 상승 추세가 재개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코인 시장은 워낙에 변동성이 큰 곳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결국에는 상승 추세가 다시 재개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번 영상 통해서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6월 4일 리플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분석에 더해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니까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